자, 버섯탕수육 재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표고버섯, 당근, 양파, 파프리카, 전분, 물, 식초, 간장, 설탕. 자, 먼저 전분을 물에 먼저 담가주도록 할 건데요. 전분을 넣고 물을 부어주신 다음에 잘 풀어주세요. 30분 정도 놔둬서 앙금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릴게요. 자, 그 다음 이제 마른 표고버섯을 불려줄 건데요. 마른 표고버섯을 물에 담가서 30분에서 40분 정도 불려주도록 할게요. 양파는 반을 잘라서 채를 썰어주도록 할게요. 당근도 마찬가지로 채를 썰어주시면 돼요. 자, 우선 30분이 지나서 이렇게 보니까 앙금이 가라앉았고요. 조심스럽게 물만 따로 빼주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이따 소스를 만들 때 전분이 한 숟가락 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따로 빼주도록 할게요. 자, 우선 버섯이 잘 불려졌고요. 잘 불려진 버섯은 물기를 꼭 짜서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저는 이렇게 절편용 표고버섯이랑 통 표고버섯 두 가지를 사용할 거고요. 절편은 이렇게 그대로 사용을 하고 통 표고버섯만 손질을 해줄 거예요. 등을 잘라주시고요. 짜로 이렇게 잘라주도록 할게요. 전분 앙금을 잘 긁어주시고요. 버섯에 전분을 넣어주세요. 자, 그럼 이제 튀겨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팬에 기름을 넣어주세요. 자, 이제 이렇게 전분을 넣었을 때 뽀글뽀글 올라오면 튀길 준비가 된 거라 버섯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식초, 간장, 설탕, 물을 넣어주시고요. 끓여주도록 할게요. 소스가 끓기 시작하면 아까 손질해준 야채를 넣어주세요. 자, 야채가 어느 정도 숨이 죽었으면 아까 따로 덜어주었던 전분을 넣어주세요. 자, 소스가 이렇게 걸쭉해졌으면 소스는 완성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버섯탕수육이 완성됐습니다.